깡! 깡! 아, 나 무섭게 달려온다. 깡! 깡! 그렇게 잘 달려? 아주 그냥. 아빠한테 가봐. 자기가 부르면 절대 안 가. 내가 부르면 잘 오는데. 아빠 부르네. 아가, 아빠가 부르잖아. 아빠가 부르네. 아빠 간식. 애기 아빠 간식. 어, 개무시. 개무시. 우리 강이는 내가 부를 때만 이렇게 온답니다. 그지? 이거 뭐, 뭐, 나, 야. 입, 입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그런 거 무는 거 아니야. 엄마 놀랬잖아, 지금. 아빠 부르네. 쳐다도 안 봐. 아빠 간식, 아빠 간식. 쳐다도 안 봐. 개, 개무시. 자기 개무시 당했어. 엄마 바라기, 우리 애기는.